오는 주말 이천 장호원에서는 복숭아 축제가 열립니다. 추석을 앞두고 탐스럽게 익은 복숭아와 다양한 즐길 거리가 시민을 반길 예정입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탐스럽게 익은 복숭아를 골라내는 선별 작업이 한창입니다. 이천 장호원 복숭아는 달콤한 향과 풍부한 과즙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역을 알리는 대표 특산물로 때맞춰 축제가 열립니다. 올해로 이십칠 회를 맞는 축제는 햇사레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 일대에서 이십이일에서 이십사일까지 사흘 동안 펼쳐집니다. 축제에선 복숭아 무료 나눠주기와 직판 행사를 비롯해 버스킹 공연과 가요제, 체험 부스를 비롯한 즐길 거리가 마련돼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냉해 등으로 어려움을 겪은 지역 농민들은 복숭아 수확철을 맞아 열리는 축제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고장에 태어나서 복숭아 농사를 시작한 사람이고 우리가 옛날에 그 꽃축제를 시작해서 지금 이제 복숭아 축제가 지금 이어오는데 장호원 복숭아 맛있구나 해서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숭아의 계절, 오는 주말 장호원 나들이와 함께 복숭아 향기를 만끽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